자, 여러분들 사 번 문제. 자, 방정식, 지수방정식이죠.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겠네요. 자, 풀어봅시다. 자, 여러분들 팔의 x제곱이라는 건 이의 x제곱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. 그쵸? 그 다음에 자, 이의 x 플러스 이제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. 이의 제곱이니까 얼마야? 사라고 쓸 수 있죠. 그래서 사 곱하기 이의 x제곱 은 자, 삼 곱하기 자, 사의 x제곱이라는 건 이의 x제곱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됐죠? 따라서 이제 뭐 하려고 할 거야? 자, 그치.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. 그러면 지수꼴이니까 t는 영보다 크겠죠? 좋아요. 그럼 치환하면 어떻게 돼요? t의 세제곱 마이너스 몇 t, 사 티는 삼 곱하기, 자, 이게 t니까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그런데 이걸 여러분들 이거 풀 때에도 무조건 이거를 전개해가지고 조립제법 이용할 게 아니라 가만 보니까 요거 t로 묶어내면요? t로 묶어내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사, 이것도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공통인수가 보이잖아. 그쵸? 오케이. 그래서 이런 게 여러분들 눈에 보여야 됩니다. 그래서 요놈을 좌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, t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공통인수가 t의 제곱 마이너스 사, t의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또 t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묶어내면 t 마이너스 삼, 은 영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거 합차로 또 인수분해 되니까 t 마이너스 이, t 플러스 이, t 마이너스 삼은 영. 그쵸? 그래서 t는 뭐야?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죠. 근데 t는 영보다 커야 되죠. 그죠? 지수꼴을 치환했기 때문에. 그래서 얘는 안 되죠. 따라서 t가 얼마일 때? 이일 때. 그죠? t가 이일 때만에 이의 x제곱이 이일 때. 그죠? 그래서 x는 얼마? 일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자, t가 얼마일 때? 삼일 때. 즉 이의 x제곱이 삼일 때. 그때 x를 구하면 x는 로그 이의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따라서 x의 값의 합이니까 요거 두 개 어째? 더해달라는 이야기지? 그래서 자, 일 더하니까 일은 뭐야? 로그 이의 이잖아. 더하기 로그 이의 삼. 그래서 이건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이에 이거 곱해지니까 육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? 일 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.